한국 온 지 6개월 됐어요. 가족들 보고 싶어요. 고향에 가면 우리 동네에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
이거 지금 볶음밥 만드는 거예요. 어렸을 때 먹었던 거. 한국말은 잘했다가 못했다가 해요. 미안해요. 사랑합니다. 당근, 피망, 파, 토마토, 아몬드, 삼겹살. 와, 이거 저번에 먹었는데 소주 한잔 했어 저번에. 이건 아까 아시안마트에서 샀어. 이거. 아, 이거 뭐야? 레몬글라스, 강황, 고수, 생강, 쿠민, 고량강, 식용유, 계란, 식용유, 삼겹살, 새우, 당근, 밥, 파랑 피망, 토마토, 계란, 굴소스, 멸치액젓, 카레소스. 이건 어렸을 때 엄마가 해준 감자수프.
양파, 감자. 에이, 날짜 지났네 이거. 삶으면 소독돼요.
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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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